안녕하세요. 수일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긴축시대가 종료했습니다. 산타가 도착했고요. TQQQ, 엑스엑스엘은 대세 상승장입니다. TQQQ 사십팔 불, SOXL 이십칠 불에 마감했습니다. 파월은 비둘기였습니다. 확실히 비둘기였죠. 앞으로 금리 인상은 없고 금리 인하를 언제 몇 번 하느냐가 중요해 보입니다. 점도표 상으로 보시면 금리 인하는 세 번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결국 이렇게 말하는 것은 금리 인하를 조만간 한다는 얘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디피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일 점 사로 좀 더 안 좋아질 것 같고요. 실업률도 사 점 일로 고용 둔화가 예상됩니다. 씨피아이 인플레이션도 이 점 사까지 줄어들 듯 하기에 앞으로 경제는 살짝 안 좋아질 수 있지만 인플레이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는 기록입니다. 골디락스를 지금 예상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는 유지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미래의 일은 아무도 알 수 없기에 일월까지는 좋은 전망으로 보고 있습니다. 애플도 최고치를 기록하였고요. 지금 대장은 애플이지만 마소가 역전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애플이 주가 상승을 이끌어준다면 지수 전체적으로 빅테크 방향도 좋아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주식을 가지고 있고 지수 투자를 하신다 해도 애플과 마소는 꼭 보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페드워치도 보시면 지금 삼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에 대해서 육십오 점 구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오월 달로 바뀌었었지만 지금 파월이 비둘기 발언을 하면서 삼월 달로 급격하게 변화된 데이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채권금리도 어제 사 점 영까지 찍고 오늘 드디어 삼 점 구팔팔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년물이 삼을 찍었기 때문에 앞으로 금리를 인하할 거는 시장 심리는 충분히 반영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원유는 이렇게 쭉 떨어졌다가 다시 올랐다가 약간 떨어졌다 다시 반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칠십 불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상승 추세라 볼 수 없기 때문에 뭔가 상승이 일어났을 때부터 원유주를 보시면 좋겠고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너무 바닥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특히나 원자재는 변수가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어제 나스닥은 일 점 삼 퍼센트 상승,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도 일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하고요. 중소형주 러셀은 삼 점 삼구 퍼센트 상승을 하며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금리에 민감한 기업들이 많이 상승했다고 볼 수 있고요. 정말 이렇게 잡주도 오르는 장인데 이걸 보고 산타랠리라고 하지 않으면 어떻게 말할 방법이 없습니다. 공포와 탐욕 지수도 지금 육십구 탐욕 단계에 있는데요. 극도의 탐욕 단계까지 갈 수 있어 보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때 어디쯤인가는 한 번 정도 다시 꺾일 수 있기 때문에 극도의 탐욕 단계에서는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할 준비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 배수는 아니고요. 삼 배수 레버리지들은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풋콜 옵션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고개를 떨구면서 하락을 계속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매수 심리가 아직 많다. 포모로 휩싸인 군중들의 심리가 계속될 가능성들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풋콜 옵션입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지금 상승 시 사천팔백으로 목표를 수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쭉 뚫고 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연말 그리고 내년 초가 되면 사천팔백까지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좀 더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쭉 상승하고 약간의 조정이 없이 그냥 기울기만 조금 줄어들고 다시 급하게 상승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직 시장에는 수요, 그러니까 뭔가를 매수하려는 심리들이 강해 보입니다. 나스닥도 지금, 어, 만 오천팔백까지 가서 이제 만 육천까지 바라볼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알에스아이를 보셔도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고 저점이 낮아졌을 때 모습하고 지금은 저점이 높죠. 그리고 고점도 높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하락이 좀 나오기 힘들고요. 계속 상승할 가능성들이 많습니다. 좀 더 가까이 보셔도 지금 이렇게 쭉 상승하고 약간의 조정만 있었지 하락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올라가려 상승하려는 모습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다. 힘이 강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큐큐큐는 지금 역사적 고점 사백구 불을 충분히 뚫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주봉상으로 보셔도 지금 이렇게 알에스아이가 높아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상태에서 조금 유지를 해주고 떨어진다면 떨어지더라도 일단은 높은 상태를 좀 유지해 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티큐는 저희가 일 차 삼십오 불, 삼십일 불을 이 차에 샀기 때문에 어, 대략 한 사십오 퍼센트가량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티큐를 이때 잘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수익을 잘 맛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티큐는 앞으로 이런 지점들을 통과를 했기 때문에 계속 상승할 가능성들이 많고요. 사십팔 불을 넘어서 오십 불대까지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엑스엑스 반도체도 지금 사백오십육 불대 이때 매수를 했고 지금 상황에서 보면 이십 퍼센트가량 수익 중이실 거라고 보입니다. 괜찮은 시기에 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수익을 거두는 게 당연해 보입니다. 조금 더 가까이 보셔도 지금 이렇게 쭉 상승하고 약간의 조정을 줬습니다. 그래서 조정을 주고 지금 상승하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쭉 계속 상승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석술도 십칠 불, 십사 불의 매수를 잘 하셨다면 지금은 칠십일 점 팔 퍼센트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을 수익을 내는 중인 것 같습니다. SOXL도 가까이 보시면 이런 지점들에서 물론 살 수도 있겠지만, 어, 우리가 좋은 지점에 샀기 때문에 일 차를 조금 낮게 잡았던 게 이 차 매수를 조금 힘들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지만 안전하게 매수하는 게 나으니까요. 그래서 이때 잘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쭉 올라갔고 앞으로도 어, 전고점 이십팔 불은 넘어갈 듯 해보입니다. 애플은 애플입니다. 이렇게 살짝 조정은 있었지만 바로 상승하는 모습, 그리고 역사적 고점 백구십팔 불을 시원하게 뚫어줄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알에스아이도 이렇게 쭉 올라와서 좀 유지 중이고 이 상태에서도 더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계속 유지해 주다가 더 상승을 하고 어느 정도 힘이 빠지면 그때 가서야 어, 조정을 줄 듯 합니다. 아직은 멀었습니다. aapu 또한 지금 여기가 잘 매수를 일 차, 이 차 잘 매수를 했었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보시면 이십이 퍼센트가량 어, 상승 중이고 수익 중입니다. 그래서 일 점 오 배이기 때문에 오를 때도 좀 화끈하게 오르는 모습도 보여주고 역사적 고점인 삼십 불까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금방 상승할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아, 테슬라만 보면, 어, 한숨이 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다른 지수들 다 올라가고 다른 주식들 다 올라갔는데 테슬라만 못 올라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좀 답답하지만 산타랠리가 왔죠. 그런데 테슬라만 선물 안 주고 가기는 안 됩니다. 그래서 산타랠리를 잘 받아서 테슬라도 분명히 상승할 거라고 믿고 응원하고 기다리고 있어야 합니다. 티에스엘엘도 지금 십오 불 돌파가 중요한데 지금 상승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이번 산타랠리를 맞아서 십오 불 돌파하고 쭉 전고점까지 이십일 불까지 가면 참 좋겠습니다. bnku는 지금 모든 분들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는 종목입니다. 지금, 어, 가장 기분 좋고 요즘 계속 bnku 보면 웃음이 나옵니다. 어, 이제부터는 이제 비중 축소를 좀 아쉽지만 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다 파냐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조금씩 조금씩 매도를 할 것 같습니다. 백이 있다면 오르면 이십일 불에 예를 들어 십 퍼센트 했다, 이십이 불에 여기서 또 십 퍼센트, 이십삼 불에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조금씩 계속 줄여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앞으로 계속 은행주가 좋을 것 같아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쭉 가지고 가셔도 좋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부터 조금씩 조금씩 비중 축소를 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저는 분할 매도를 조금씩 실시해 볼까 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산타랠리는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큰 악재가 없으니 계속 상승할 수 있고요. 지금 가격이 좀 비싸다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약간의 조정이 있을 수 있고 그때 약간의 조정이 올 때 들어가실 분은 들어가시더라도 지금 매수하기는 약간 불안한 시장입니다. 마음 편하게 생각하시고 쭉 상승하기를 기원해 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